오늘 이 새벽도 우리 온라인 예배에 동참하신 우리 모든 교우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사실 이렇게 교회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보다 집에서 시간을 맞춰 기도한다는 것이 더 어렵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 시간에 맞춰서 이렇게 영상 예배에 동참하는 우리 모든 교우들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참 여러분들이 진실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들이요, 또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 모두가 함께 듣기를 원합니다. 성경 전체는 구원의 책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히 성경 중에 성경이라고 하는 로마서 또한 구원의 책 중에 구원의 책이죠. 그래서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어떻게 죄인된 우리가 의로워질 수 있고 구원받을 수 있고 하나님의 자녀 될 수 있는가 하는 교리적인 문제를 다루었죠. 그리고 십이 장부터 마지막 이제 뭐 정확히 말하면 십오 장까지 구원받은 백성이 이제 어떻게 삶의 현장에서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아야 하는가. 이것을 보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죽어서 천국 가는 것만이 아니죠. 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되 영혼만 구원한 게 아니라 삶도 구원을 하신단 말이죠. 그게 성경이 말하는 진정한 구원이잖아요. 오늘날 우리 사회에 왜 기독교가 이렇게 세상으로부터 욕을 먹습니까? 영혼은 구원받았을지 모르지만 삶의 구원이 없기 때문이죠. 그런데 오늘 성경은 십이 장부터 얼마나 세세하게 삶의 자리에서 구원받는 성도의 삶을 어떻게 살아내야 하는가 하는 문제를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십이 장에서 우리가 여러분의 말씀을 들었다시피 강조하는 것은 사랑으로 서로 대할 것을 다양한 측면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십삼 장에 와서 보면 특히 국가의 권위에 대해서도 우리가 존중해야 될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면서 그 모든 것을 사랑으로 행하면 율법을 다 이룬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십사 장에 와서는 특히 교회 안에서 구원받는 성도가 어떻게 구원받는 성도의 삶을 살아낼 수 있을 것인가 하는 부분들을 십사 장에서 이제 십오 장에 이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게 뭡니까? 서로 다른 형제들, 믿음이 약한 자는 믿음이 강한 자를, 믿음이 강한 자는 믿음이 약한 자를 서로 용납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께서 그 연약한 자를 용납했기 때문이죠. 우리가 로마서를 보면 바울은 구원 문제에 대해서는 어떤 유두리를 두지 않습니다.
명확하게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는 구원의 길이 없음을 명확하게 이야기를 하죠. 예, 진리에 대해서는 타협하지 않습니다. 아, 그러나 그것이 진리의 문제가 아니고 살고 죽는 문제가 아니고 문화의 문제, 방식의 문제, 비본질의 문제에서는 우리가 좀 더 여유를 가지고 나와 좀 다른 사람들을 용납하며 살 것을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교회 안에서 서로 갈등하고 싸우는 문제를 보면 진리 문제 때문에 싸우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비본질의 문제예요. 문화의 문제이고 방식의 문제예요. 내 생각은 이런데, 내 경험은 이런데, 우리 교회의 전통은 이러했는데, 이것 때문에 우리가 머리통이 깨지도록 싸우고 갈등하고 서로 상처를 주고, 예, 지체간에 하나 되지 못하고, 어, 이것은 정말 하나님을 마음 아프게 하는 일이요, 나아가서 이건 구원받는 성도의 삶이 아니라는 것을 오늘 성경이 명백하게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어, 특히 로마 교회에도 두 가지 문제의 갈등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게 하나는 뭐냐면 먹는 문제입니다. 음식에 대한 문제. 그리고 또 하나는 날과 절기를 지켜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하는 문제였어요. 어, 이것이 아무래도 과도기적인 초대교회에는 뭐 로마 교회뿐만 아니라 여러 교회에서 일어났던 심각한 문제였지 않습니까? 뭐 고린도 교회에서도 있었던 일이고요. 그러니까 아마 로마 교회 안에서도 이런 갈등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믿음이 좀 강한 사람은 특히 고기 그거 다 하나님이 주신 거니까 먹어도 상관없어, 괜찮아, 믿음으로 먹으면 돼. 디모데전서에서 분명히 그렇게 가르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배경을 가지고 먹어도 된다. 근데 믿음이 약한 사람들은 아, 그 우상의 제물일 가능성이 있는데 그거 먹으면 안 되지. 그래서 채소만 먹는 사람들이 있었단 말이죠. 그리고 거기까지는 좋은데 서로를 비판하는 거예요. 서로 저거 후, 저거 가짜, 예, 저거 뭐 엉터리, 어, 이렇게 하면서 서로를 공격하고 서로를 흠집내고 하나 되지 못하고, 예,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바울은 그렇게 하지 마라. 믿음이 강한 자는 약한 자를 받아들이고 약한 자는 강한 자를 비판하지 말아라. 왜냐하면 주께서 그들을 다 받으셨기 때문에 주께서 인정하는 자를 너희가 왜 옳다 그러다 판단하느냐. 이것이 과연 로마 교회 문제만일까요? 그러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날도 우리가 사소한 문화의 문제나 방법의 문제를 가지고 우리가 얼마나 많이 옳고 그르니 그렇게 서로를 비판하고 상처를 내고 하나 되지 못하고, 예, 우리가 그렇게 교회 생활을 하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어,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는 이런 지엽적인 문제나 비본질의 문제를 가지고 서로를 공격하고 하나님이 인정하는 자를 비판함으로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잘못 서는 그런 실수와 누를 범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함축적으로 말씀드린 내용이 일 절에서 사 절까지 이야기예요. 그리고 오 절부터 마지막 십이 절까지 보면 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뭐 안식일 문제, 또 그 외에 여러 가지 율법이 가르치고 있는 절기의 문제. 어떤 사람은 그날이 특별한 날이니까 이 날을 더 중요히 여기고 이 날을 지켜야 된다. 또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아니야, 모든 날이 다 소중하지 왜 꼭 그날만 중요해? 이런 문제를 가지고 서로 또 갑론을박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의 견해는 이것입니다. 우리가 날을 중요히 여기는 것도 다 주를 위해서 중요히 여기고, 또 모든 날을 중요히 여기는 것도 다 주를 위해서지 않냐. 우리가 먹는 것도 먹지 않는 것도 다 주를 위한 거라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여기는 것 아니겠느냐. 그런데 하나님께서 용납하는 문제를 가지고 왜 그렇게 왈가왈부하느냐. 우리가 정말 중요한 것은 그 동기와 목적 아니냐. 정말 내가 주님을 위해서 그렇게 살기를 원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다. 동기가 잘못됐다면, 목적이 잘못됐다면 그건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정말 내가 주님을 위해서 그렇게 하고 있다면, 설사 우리가 좀 성경에 대한 이해가 좀 부족해서 어 뭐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분별해내지 못한다 해도 그것 때문에 우리가 서로 상처 주며 마음 아프게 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게 핵심이죠. 예, 그러면서 팔 절에 그 핵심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팔 절을 한번 보시죠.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예, 예, 우리가 모든 것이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진정한 주인이다. 예, 그 말이죠. 예. 그리고 구 절에도 보면 이를 위해서, 이런 이유 때문에 그리스도께서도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진정한 주인이 되고 우리를 다스리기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는데, 우리가 그렇다면 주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아야 되지 않겠느냐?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서 형제들을 판단하고 재판하고 옳고 그르니 이것은 하나님이 기뻐할 행동이 아니다. 정말 주님이 재판관이 될 수 있도록 그 권위를 주께 인정하고 우리는 주님 앞에 순종해야 된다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십 절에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이 세상에서 우리가 뭐 옳니 그르니 하면서 판단했던 모든 행동, 이런 것은 결국 하나님이 결국 마지막 시간에 결정해 준다는 얘기잖아요. 심판해 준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서서 형제를 비판하거나 업신여기는 일 하지 마라. 경멸히 여기는 일 하지 마라. 예. 믿음이 약한 자는 믿음 있는 자를 비판하고 믿음 있는 자는 믿음 없는 자를 경멸하는, 이게 로마 교회의 모습이었는데 그렇게 하지 마라. 궁극적으로 우리가 다 하나님 앞에 가서 심판받는다. 그때 하나님께서 누가 옳았는지 다 평가해 줄 테니까 우리가 성급하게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서서 판단하려고 하지 말아라. 십일 절로 보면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다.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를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예. 결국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서 다 분별을 받고 판단을 받을 테니까 너희가 어설프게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서서 형제를 비판하거나 판단하려고 하지 말아라. 우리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한번 나 자신을 놓고 이 말씀 앞에서 나를 한번 성찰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당신은 혹 아무도 비판해 본 적이 없습니까? 당신의 기준을 가지고, 당신이 알고 있는 성경적 상식을 가지고, 당신의 문화를 가지고, 당신의 감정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받으신 형제를 비판하고 업신여기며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선 적은 없나요? 오늘 본문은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뜻이 아니고 구원받는 성도가 교회 생활하면서 매우 조심해야 할 하나님의 뜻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혹시 나와 다른 사람을 볼 때 그를 위해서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십이 장에 나온 대로 각자 하나님의 은사를 주신 대로 우리가 은사를 따라 섬길 일이 돼 분수를 넘어서 우리가 그 위치를 벗어나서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서려고 하는 그런 잘못을 범해서는 안 됩니다. 언제나 겸손하게 내 위치를 지키면서 서로를 존중함으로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